혹시 소개팅이나 연애 초반에 이런 경험 없으세요? 우리 내일 만날까? 아니면 뭐 먹을래? 이렇게 상대를 존중해서 한 질문인데 이게 어쩌면 완전히 다른 메시지를 주고 있을지도 모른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오늘 저희가 깊이 파고들 자료가 바로 이 지점을 아주 날카롭게, 어쩌면 좀 과격하게 파고드는 글입니다. 질문하는 남자, 욕망 거세와 권력 역전.
네.
이번 탐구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남성의 질문이 어떻게 관계의 주도권을 여성에게 넘기고 매력을 떨어뜨리는지에 대한 이 글의 주장을 한번 같이 뜯어보는 거죠.
네, 오늘 분석의 틀을 먼저 좀 잡아보자면요. 이 자료는 그냥 단순한 대화법 조언이 아니에요.
그렇죠.
우리가 당연하게 배려라고 생각했던 그 질문이라는 행위, 그 뒤에 숨어있는 심리랑 권력 구조를 파헤치고 있거든요.
아, 권력 구조요?
네, 특히 남성의 질문을 책임 회피라는 프레임으로 해석하는 게 이 글의 가장 핵심적인 시각인데요. 이게 우리가 학교나 미디어에서 배운 사회적 예절하고 이 글이 주장하는 생물학적 본능이 정면으로 충돌하는 지점이라서 아마 오늘 이야기가 꽤 흥미진진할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가장 강렬한 주장부터 한번 보죠. 첫 번째 파트, 존중이라는 이름의 비겁함. 많은 남성들이 손잡아도 돼 같은 질문을 되게 신사적인 배려라고 믿잖아요.
네, 보통 그렇게 생각하죠.
근데 이 글은 그걸 치명적인 착각이다, 심지어 비겁함이다, 이렇게까지 단언을 해요. 아니, 솔직히 배려가 어떻게 비겁함이 될 수 있다는 걸까요? 너무 극단적인 표현 아닌가요?
근데 이 글의 논리를 따라가 보면 이렇습니다. 그 질문의 이면에는 상대를 존중하는 마음보다도 내가 이걸 했다가 거절당하면 어떡하지? 이 거절에 대한 공포가 더 크게 작용한다는 거예요.
아, 거절에 대한 공포?
네. 그러니까 거절당했을 때 그 감정적인 타격이나 민망함을 피하고 싶어서 결정의 책임을 상대방한테 살짝 떠넘기는 행위라는 거죠.
겉으로는 존중처럼 보이지만 본질은 리스크를 회피하려는 거다. 이런 주장이군요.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행동의 결과에 대한 책임을 지기 싫어서 질문의 형태로 공을 넘긴다. 근데 모든 상황이 그렇다고 보기엔 좀 어렵지 않나요?
네, 물론이죠.
뭐 예를 들면 톤이나 분위기에 따라서 정말 순수하게 상대방 의사를 묻는 걸 수도 있잖아요.
이 글은 그런 미묘한 차이보다는 그 행위의 구조 자체에 좀 더 집중을 해요.
구조요?
네, 그래서 아주 단호한 관점을 유지하는데 자료에 나온 비유가 이 시각을 정말 잘 보여주거든요. 허락을 구하는 질문을 하는 남성은 스스로 결재 도장을 기다리는 부하 직원의 위치를 자처하는 것과 같다. 이렇게 설명을 해요. 상사한테 이대로 진행해도 되겠습니까? 묻는 순간 스스로를 낮은 위치에 두는 것처럼 여성에게 허락을 구하는 순간 관계의 권력이 넘어간다고 보는 겁니다.
그 비유를 들으니까 이 글이 말하려는 권력 구도가 좀 더 선명하게 그려지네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게 이 글이 말하는 권력 역전의 핵심인 거죠. 의도는 좋았을지 몰라도 그 질문 하나 때문에 관계의 역학이 완전히 뒤바뀐다는 거예요. 그리고 심판관, 그러니까 갑의 자리에 앉게 된 여성의 심리를 분석한 부분이 아주 날카로운데요. 자료에 따르면 여성은 그 남성한테 매력을 느끼는 대신에 무의식적으로 아, 이 남자는 나보다 서열이 낮구나, 내가 허락해줘야만 움직이는 존재구나, 이렇게 평가하게 된다는 겁니다.
로맨틱한 파트너가 아니라 평가의 대상이 되어버린다는 거죠.
그 논리는 솔직히 좀 납득하기 어려운데요. 상대방 의견을 묻는 게 당연한 존중의 표시인데 어떻게 그게 바로 서열이 낮다는 인식으로 연결이 되죠? 보통은 자기를 존중해주는 사람한테 호감을 느끼지 않나요? 이 글은 그 보편적인 심리를 완전히 무시하는 것 같은데요.
그게 바로 이 글이 사회적 통념과 딱 부딪히는 지점이에요. 이 글의 주장은 이성적인 판단이랑 본능적인 끌림은 다른 차원에서 작동한다는 겁니다.
아, 판단과 끌림은 다르다.
네, 머리로는 어, 나를 존중해주는 좋은 사람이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여성의 무의식 혹은 본능은 사사건건 눈치 보면서 결재받으러 오는 나약한 인턴 사원보다는 자기가 기댈 수 있는 강한 리더에게 더 강한 끌림을 느낀다는 거죠. 이 주장은 사회적인 예절이나 도덕과는 좀 거리가 있지만 글쓴이는 이게 생물학적 본능에 더 가깝다고 아주 못을 박고 있어요.
결국 이 글은 사회적 예절보다는 생물학적 본능에 훨씬 더 무게를 두고 이야기를 전개하는 거군요. 세 번째 파트에서는 이 본능에 대한 이야기가 더 깊어지는데요. 여성이 리스크를 짊어지는 수컷에게 본능적인 끌림을 느낀다, 이렇게 주장을 해요. 그 행동이 책임감을 증명하는 가장 확실한 행위이기 때문이다. 생각해보면 리더의 가장 중요한 역할이라는 게 방향을 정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불확실성 속에서 결정을 내리는 거죠.
네. 여기로 가자. 이런 단정적인 화법. 이런 화법이 여성에게는 엄청난 매력으로 다가온다고 강조를 하고요.
그 두 가지 화법이 여성에게 전달하는 신호를 비교 분석해보면 차이가 더 명확해져요. 자료 설명을 빌리자면 단정적 화법은 나만 믿고 따라와 이런 태도를 보여주는 거예요.
아,
세상은 불확실한 것 투성인데 그 불안 속에서 이런 확신에 찬 태도를 보이는 남자한테 여성은 압도당하면서 동시에 안도감을 느낀다는 논리입니다. 반면에 계속 질문만 하는 화법은 나도 잘 모르겠으니 네가 좀 정해줘 라는 불확실성의 신호를 보내는 것과 같다는 거죠. 이 신호는 여성을 안도감 대신 불안하게 만들고 이 글은 그 불안이 결국 짜증과 무시로 변질될 수 있다고까지 경고를 해요.
리더십이 매력적이라는 건 충분히 이해가 가요. 그런데 자칫하면 그냥 독단적인 사람이 되는 거 아닌가요?
네, 그럴 수 있죠. 이 글의 논리는 허락을 구하지 말고 분위기를 읽고 실행하라는 건데 만약 그 분위기를 읽는 능력이 부족하거나 자기중심적으로 오독을 한다면 이건 자신감 있는 리더십이 아니라 그냥 폭력이나 무례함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럼 이 논란의 여지가 있는 주장을 바탕으로 글이 제시하는 구체적인 행동 지침들을 한번 보죠. 듣고 한번 판단해 보세요.
네.
첫째, 손 잡아도 돼? 라고 묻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잡으라고 해요. 만약 여자가 싫으면 뿌리칠 거고 그때 멈추면 된다. 그 작은 거절의 리스크를 감수하라는 거죠.
음.
둘째, 우리 언제 볼까? 이렇게 묻지 말고 목요일 일곱 시에 시간 비워. 맛있는 거 사줄게. 이렇게 통보하라고 합니다.
통보요?
네. 그리고 셋째,
뭐 먹고 싶어? 묻지 말고 너 파스타 좋아하지? 내가 기가 막힌 데 알아놨어. 가자. 이렇게 리드하라는 겁니다.
이 행동들의 본질을 요약하면 결국 앞서 말했던 리스크를 짊어지는 곳으로 다시 돌아가요. 내가 제안한 날짜에 상대가 시간이 안 될 수도 있고 내가 고른 메뉴를 싫어할 수도 있죠. 내 선택이 틀렸을 때 비난이나 거절까지 모두 감수하겠다는 배짱을 보이는 행위, 그게 핵심이라는 겁니다. 이 글에 따르면 남성이 이런 배짱을 보이며 관계를 주도할 때 여성은 불안감 대신 안정감을 느끼고 기꺼이 주도권을 남성에게 넘겨주면서 그에게 깊이 의존하게 된다. 이게 이 글이 주장하는 최종적인 관계의 모습이에요.
솔직히 저는 목요일 일곱 시에 시간 비워 이 말은 좀 명령적으로 들리는데요.
그렇죠.
상대방이 이걸 매력적인 자신감이라고 느낄지 아니면 일방적인 무례함이라고 느낄지는 정말 사람마다 그리고 관계의 깊이에 따라 천차만별일 것 같아요.
맞아요.
이제 막 알아가는 사이에서 저런 말을 들으면 이 사람 뭐지? 싶을 것 같기도 하고요.
맞습니다. 그 배짱과 무례함은 정말 종이 한 장 차이일 수 있어요. 아마도 이 글은 이미 어느 정도 상호 호감이 형성된 관계를 전제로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전혀 교감이 없는 상태에서 저런 행동을 하는 건 당연히 역효과를 낳을 수밖에 없겠죠. 이 글의 조언을 받아들이더라도 그걸 적용할 상황을 판단하는 건 온전히 개인의 몫으로 남겨두고 있는 셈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단순히 남자는 리드해야 한다 이런 주장을 넘어서서 그 주장이 현대적인 관계와 어떻게 충돌하는지 또 어떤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는지까지 깊이 짚어본 것 같네요.
네, 분석을 마무리하면서 핵심을 다시 한번 짚어보자면 오늘 살펴본 주장은 관계 속 언어의 이면에 숨겨진 권력과 본능에 대한 하나의 뭐랄까 좀 급진적인 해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주장이 모든 사람 모든 상황에 절대적으로 적용될 수는 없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그동안 좋은 것이라고만 생각하면서 무심코 써왔던 배려를 위한 질문이라는 대화 방식, 이게 관계의 역학 속에서 어쩌면 의도치 않은 결과를 낳을 수도 있다는 문제제기 자체는 한번쯤 곱씹어 볼 만합니다. 이 글을 맹신할 필요는 없지만 우리의 소통 방식을 점검하는 계기로 삼기에는 충분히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맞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생각해 볼 거리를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자료는 남성의 주도성과 여성의 본능적 반응이라는 다소 전통적인 성역할 구도에 기반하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다면 상호 존중과 평등한 소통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현대적인 관계에서 이 글이 말하는 자신감 있는 리더십의 장점만을 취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상대방의 의견을 묵살하는 일방적인 통보가 아니라 함께 방향을 설정해 나가는 협력적인 리더십은 과연 불가능한 걸까요? 어쩌면 그 균형점을 찾는 것이 우리 모두의 숙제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지점에 대해 한 번쯤 깊이 고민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